분홍색 하등 쓸모없는 뚱땡이 새끼야. 당장 너가 살던 바위집으로 꺼. 빰 빠밤빰. 여러분들은 지금 놀라운 성장이 눈앞에 보이는 이 패스트푸드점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와.
우!
이제, 이제 일해도 돼요?
어, 아직은 안 됩니다.
요란해요.
야, 나 두 문장밖에 안 말했는데 요란하다고?
<laughs>
그러니까.
화장실.
화장실.
아직 너무 고급진 거 아니야?
여자 화장실 왜 들어가냐?
어? 아! 아!
변태!
야, 여자 화장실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간다.
취향이야!
음, 깨끗하네요.
구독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저 혼자 점검하는 걸로 실례합니다.
한두 번 들어가면 손실 아니야.
아!
아이,
어유, 여기 자연스럽게 들어가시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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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진짜.
아유.
야, 근데 카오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
여기지 당연히 어디게?
나 알았어. 카오가 화장실 어떻게 써야 될지. 그 란마처럼 차가운 물을 마시면 이쪽으로 들어가고 <laughs> 뜨거운 물 마시면 이쪽으로 들어가고. 야빠빠 야빠빠 웅묘 이천.
천.
여기가 약간 주방인 것 같거든? 와, 야,
오.
오, 이야.
오.
뭔가 제대로 돼 있다.
야.
나 솔직히 말할까? 너무 궁금했어, 이 안이. 맨날 주문할 때 밖에서만 보고 안에서는 그 안 보였거든?
아.
알죠 여러분들? 그 시키면은 이제 여기서 맨날 따라리 다라라 따라라 빠.
아, 그거.
삼백칠십이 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알바는 그렇게 또박또박 부르지 않아. 약에서 강으로 하듯이 삼에 이마오엔님 전화시 외관하던 이락센 나왔습니다.
아, 저, 저, 좀 쳐봤냐?
아, 왜냐면 나도 많이 봤거든 옆에서.
어.
그 삼백이십 번 특 진짜 뒤지게 불러도 안 나옴.
네.
아, 여기구나.
좋았다.
아까 여기 있으면 돼.
아, 냉동, 냉동 창고인가 보네.
응.
어?
됐다.
사장님.
아, 문 열어줘. 저희 진짜 갇혔는데 문 안 열려.
오케이, 재료 확보 완료.
문이 안 열려요. 문이 안 열려요.
거기 들어가 있어봐 놓구나.
뭐야?
미스터 스폰지밥! 얘들아 이제 열어줘.
얘들아 재미없어.
<laughs> 얘들아 재미없어.
들어갈까요?
얘들아,
얘들아
아, 이대로 퇴근할까?
얘들아 재미없어.
재미없어.
얘, 얘들아 재미없어.
괜찮을 것 같은데? 예, 들어가죠.
우리가 우리가 너무했니?
보자. 음.
자, 이제 마르님 차례예요.
아! 아!
<laughs>
됐다.
열어주세요!
자, 퇴근이다 얘들아.
아, 그래?
어, 퇴근이다.
일단, 일단 얼어 죽을 때까지 기다리죠, 일단.
아,
뭔데 라커룸도 있냐?
이봐 친구, 버거킹은 두 블럭 아래야.
빠라빠라빠빠빠.
네 엉덩이를 차주겠어.
좋아, 이 똑똑한 버거킹아. 내 all-time 빅맥 기술을 놔줄 때가 됐군.
올타임 빅맥 기술 한번 보여주면 안 돼? 나 솔직히 너무 궁금해.
<laughs>
올타임 빅맥.
예, 레벨이 있어가지고 그 토마토나 양상추나 피클은 레벨이 어, 올라야지만 살 수 있어서 저희는 일단 햄버거 하나만 팝니다.
오. 죄, 죄송한데 그 내가 잘못 봤나? 그 그럼 저희 진짜 그냥 비프 버거만 파는 거예요?
그 집게리아도 그 게살버거 하나만 파니까
뭐 그, 그런, 아니, 아니 상추랑 피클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아니 걔네도 상추는 넣어주지 않았어?
온다던데 언제 오셨나요, 사장님?
뭐 곧 오겠지.
어, 사장님 여기 와요, 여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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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좋아, 오는구만.
와, 우후!
우와!
아!
<laughs> 방금 교통사고를 당하지 않았나?
내가 까도
기분 탓이에요.
좋아, 들게.
소고기예요 이거?
어쩔 수 없네.
저 잠깐, 아니 사장님 이거 이거 비건 버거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
소도 풀만 먹지 않는가?
<laughs>
안 돼! 날 태우고 가요!
아.
날 태우고 가요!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날 태우고 가요! 안 돼요!
이, 이 거지 같은 곳에 두 번이나 떨어지게 되다니. 음, 음.
사장님이 이제 전체적인 관리 해주시고 내가 고기를 구우면 됐고 카오는 그 바닥이나 쓸어줘.
뭐, 뭐?
<laughs> 아, 너무 자연스러웠나?
그러면은 카오는 여기서 모자를 들어줘.
<laughs> 야, 진짜?
어, 야, 손님 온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이제 막 영업한 집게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모자를 들어드릴까요?
<laughs> 야, 아니 모자 모자가 없는데?
야, 모자가! 야, 모자가 없으시는데!
어떻게 들라는 거야?
아니, 아, 안 돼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풍선 불어드릴까요? 안 돼!
네. 혹시 합석 필요하신가요?
야, 이 쓸모없는 분홍색 뚱땡아. 안 돼!
게살버거 주문이.
손님, 손님, 잠시만요. 혹시 하우카우의 은밀한
<laughs> 저게 뭐라고요?
사장님, 저는 계산을 하고 싶은데 계산이 안 돼요. <laughs> 키오스크가 아닌데요, 저는. 예.
<laughs> 아니, 왜 구운 패티를 또 굽는 건가?
<laughs>
아니, 아니, 모르겠어, 아니었지!
아니, 대체 왜, 아니, 왜 구운 걸 또 굽냐고.
어? <laughs> 이거 굽는 거 아니었어?
아니, 내가 구워놨잖아!
사장님, 집게리아 비법이 뭐죠?
<laughs>
<laughs>
이브와, 이브와 스폰지밥, 왜 플랑크톤이 안 들어온지 알겠지? <laughs> 이브와, 다 일로와. 다 차로 와. 퇴근하자.
모자를 들어드릴까요?
그만 들어줘. 모자가 없대자. 야, 차로 와. 퇴근하자.
아니, 사장님, 뭐 했는데 밥이에요? 우리 뭐 했어?
원래 비키니시티는 낮과 밤이 빠르게 지나간다는 거 모르나?
네.
첫날에 우리 하루 종일 패티만 구웠는데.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잠깐만. 인기도가 팔백이 떨어졌네?
아니, 개망했잖아!
아, 일단.
사장님, 우리 패티 다 나갔는데요?
아니, 그, 아니, 그 많던 패티 다 어디 갔어? 내가 분명히 넣어놨는데.
아우, 냉동실에 안 넣어놔서 다 상한 것
사장님,
아 이거 이거 야채 야채 버거라 그래요.
같은데.
자, 패티, 패티 사야 돼, 패티.
<laughs>
아니, 아니, 그럴 거면 번도 같이 나가야지. 왜 패티만 나가는 건데?
아니, 냉, 냉장고 없어, 냉장고에?
알아차렸다! 알아차렸다! 플랑크톤이 비열한 자식이 밤새 훔쳐갔어. <laughs>
게살버거의 비법이 훔쳐갔어요!
그러면 내가 한번 손님 역할 해보겠네. 그 햄버거를 맛을 봐야 되니까. 드링드링. 아유, 안녕하세요.
모자를 들어드릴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자, 보통 다른 분이 오신 것 같은데요?
아, 아유, 그럴 리가요.
잠깐만요.
여기 직원분이 친절하네요.
아니,
자, 저런 인테리어 감성 죽이지요. 네, 여기 뭐가 제일 맛있어요?
에이, 그 게살버거가 제일 맛있습니다.
아, 대충 고프로 보면서 여기는 벌써부터 이렇게 잘 돼 있잖아요. 메뉴가 복잡해서는 안 돼요. 메뉴가 복잡하면은 부출할 때 뭐가 애매하단 말이에요. 아, 이, 이거예요?
저, 죄송한데 손님 그 총, 총은 내려놓으세요.
아, 조심하세요.
아유, 여기요? 아유, 맛있겠다. 자, 그럼 먹어볼게요. 잘 먹어.
햄버거를 왜 머리에 올려놓고 먹어?
머리하고 너무요.
<laughs>
아우, 여기 주방이에요? 주방 잠깐 볼게요.
아니 그 손님 함부로 들어오시면
아이, 괜찮아요. 자, 일단 주방 상태 볼게요.
아니 안 괜찮다고.
어, 주방 깔끔하네요. 아이, 사장님, 이거, 이거 패티 어디 거예요, 이거?
그 국내산인데.
그
합격. What is this? This is goddamn hamburger!
오셨네 오셨네.
You stupid donkey! 이렇게 손님들이 이렇게 먹으면은 내오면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부터 한번 이런 식으로 햄버거를 만들어 보자고요. 왜냐면은 왜냐면 저희가 지금 이거 상추나 이런 소스를 추가하고 싶은데 저희가 지금 레벨 일이라서 안 돼요.
이번에 진짜 완벽해요.
그래서 일단 저희는 어, 말 그대로 진짜 원초적인 햄버거 그 자체.
뚱이야, 그 버거 들고 빨리 돌아와. <laughs> 뚱이야.
유인하는 거예요.
아씨, 아니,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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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나간 며느리 마냥. 아.
어 맞아. 냄새로 유인할 거예요.
좋아, 그러면은 자, 가게 연다. 야, 뚱이야, 그거 들고 뛰어.
네.
존나게 뛰어 그냥.
진짜 뛰네 저거. 야, 야, 왜 이리 모자라 보이냐 쟤.
아, 이거 뛰는 거 봐, 뛰는 거 봐.
<laughs>
야, 사장님 차 위에 올라가는데요?
안 돼! 그거는 삼십팔 개월 할부란 말이야. 그거는 그거 그 그 그 와이퍼는 선물 받은 거야. 안 돼! 뚱아, 너에게 좋은 일이 있어. 자, 여기 올라가서 twerking이라도 쳐. <laughs> 지기지기덤 지기지기덤. 어야, 근데 잠깐만, 카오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빵만 깔면 돼요.
어? 어? 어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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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분한테 드리면 되겠다. <clears throat> 어. 안 드시는데?
야! 아니
그 만든 지 오래된 버거 이걸 눈치챈 것 같다는 것 같은데.
참 냄새 버거인 걸 눈치챘나?
스폰지밥 버거도 안 구워도 돼. 주문이 없거든. <laughs>
<laughs>
아, 이 햄버거의 주인이 나오질 않아.
진짜 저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부와 뚱이 그냥 가. <laughs> 가.
야, 그거 너무하잖아.
왜 안 먹지?
야, 분홍색 뚱땡이 그냥 가라고. 그냥, 그냥 가.
어.
어? 아니 왜 안 먹지?
아, 미친 새끼, 자꾸 손님 내쫓지 말라고. 아니, 야, 버려.
아니 이 햄버거 다들 안 좋아해.
아, 저 집게리아.
아니 왜 안 먹지?
야, 저 새끼, 야, 저 새끼 봐봐. 저 새끼 자꾸 손님 내쫓는다니까? 아니, 자꾸 만든지 존나 오래된 거 가지고. 이거 봐봐. 야, 미리, 야, 미리 만들지 마. 야, 미리, 미리 포장해놓지 마.
그거 사실 미리 포장된 게 아니라 주문 나간 건데 저 사람이 다 쫓아내서.
아니 우리, 우리 햄버거 인기가 없나봐.
아니,
어, 뚱이가 다 쫓아내서 남은 버거입니다, 사장님. 예.
야, 분홍색 하등 쓸모없는 뚱땡이 새끼야.
아 이거
당장 너가 살던 바위집으로 꺼.
아니 내가 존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왜 손님이 없냐고.
스폰지밥 가끔은 일한 만큼 대가가 돌아오지 않는 법이야. 어, 저기 그거 이쪽으로 줘.
스폰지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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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진짜 못 만든 것 같아 너.
어, 이쪽으로 줘.
뚱아, 너를 패티로 만들어버릴 수가 없어.
안 돼! 내 매장이 저기 미끼 식당은 저렇게 이 호점까지 됐는데.
<laughs>
좋아, 얘들아, 결정했다. 이젠 우리가 미끼 식당의 비법을 훔치러 가자. <laughs>
어, 빵, 빵은 안 구워도 되는 것 같아.
햄버거 햄버거 방금 만들었어요.
빵은 안 구워도 되는 것 같아.
어, 저 녀석이 우리 가게를 다 망쳐버릴 거야. <laughs> 당장.
햄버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뚱이.
손님, 햄버거 시키셨죠? 안 시켰는데요? 뭐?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아, 빨리 나가요. 뭐라고 했어? 하, 진짜. 야, 너 햄버거로 맞아볼래? <laughs> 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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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판이 아니야 그거?
아, 햄버거로 맞아. 햄버거. <laughs> 너냐? 햄버거에 피클 많이 넣어달란 게? 자, <laughs> 자, 직원들 집합.
또? 이번에 완벽하지 않았어?
어,
아 이거 조리를 잘못했나봐.
너 오늘부터 해고야.
전 여기 직원이 아닌데요.
그러면 직원이 안 돼, 여기서 왜. 그거 정말인가? 정말인가 뚱이 고맙네. 어, 자네가 직원이 아니라서 정식으로 고소를 할 수 있게 됐어.
소스가 없어요, 소스.
그 저희 이대로 퇴근하면은 또 패티가 <laughs> 사라졌을 것 같은데 네, 냉동실에 좀 넣어놓고 가는 게 벌써 월급이 한 달째 밀려 있다고요.
아, 패티 넣어야 돼, 패티 넣어야 돼.
월급이란 거 원래 받는 거였어요?
그 어떤 삶을 살아온 거야?
<laughs> 원래 이거 여기 나오려면 돈 주고 나와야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그럼 돈 돌려줄 테니까 다시 가. <laughs> 야, 인기도가 더 내려갔는데?
야, 왜 일하면 일할수록 내려가는데?
야, 이 뚱땡이 새끼야. 야, 다음날부터 역할 바꿔.
뚱아, 내가 널 패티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빨리 가자고.
사장님, 내일 저 새끼가 나가거나 제가 나가거나. <laughs>
<laughs>
사, 사장님, 저 여기까지 일할게요.